안녕하세요. 케인입니다. Stella 학생의 숙제를 좀 첨삭을 할까 하는데요. 일단 통계부터 보고 시작을 할게요. 숙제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거 보면은 이날 5일 전에 안 한 것 때문에 이제 그 여파가 쭉 내려오면서 이렇게 조금씩 양이 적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그래요. 이게 꾸준하면은 되게 좀 괜찮은데 하루씩 이렇게 빼먹으면 힘들어지는 게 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고, 새 카드 개수 충분하고 계속해서 장기 기억으로 밀어 넣고 있고 딱히 여기서 보여지는 뭐 잘못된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럼 이제 숙제를 볼 텐데
그건 절대 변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은 쉽다고 판단돼요. 이제 학생한테는. 이런 거 말고 좀 어려운 게 있으면 그걸 좀 볼 텐데 어떤 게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I'm not applying for the job.
솔직히 지금 어떻게 했는지 볼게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to부정사 목적어 잡는 거랑 동명사 목적어 잡는 거랑 두 개 사이에 차이점이 있어요. 네 가지 케이스로 나뉘는데 동명사만 되는 애들, to부정사만 되는 애들, 그리고 동명사 to부정사 다 되는데 뜻이 달라지는 애들, 그리고 동명사 to부정사 다 되는데 뜻이 같은 애들 인데 요게 세 번째 케이스로 뜻이 달라져요. To apply가 forgot to apply가 되면은 그러면은 뭐 할 것을 잊었다라는 얘기고 forgot applying이면은 과거에 잊은 적이 있다라는 뭐 그런 식의 얘기가 되는데 이거는 지금 문맥상 과거에 잊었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하는 것을 잊었다로 to apply가 돼야 됩니다. 근데 학생은 어떻게 했을까?
She forgot applying for the job.
틀렸죠.
She
근데 여기에서 가만히 있다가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거를 정말 이해했을까 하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학생한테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서 주지 않으면은 이거는 그냥 단순한 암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가 그걸 기억하기가 힘들어요. 기억은 쉽지. 근데 보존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대부분의 학생들이 가진 문제점이거든요. 근데 이 문제 사라졌는데? 이게 왜 없지 여기? 잠깐만, 이상하다. APKG 파일이 30일자? 이거? 12월 30일자가 어떻게 있지? 어제 거 이건가 그러면은? 잠깐만. 추가된 거 없죠? 이상한데? 아, 맞다. 아리아나라는 이름 쓸 때 그때가 있었으니까 29일자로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노트를 추가함이 4개가 발견됐는데 왜 내 거에는 없었지? 그러면 탐색에서 다시 볼게요. 이상한데? 되게 이상하네. 똑같은 걸로 찾으면은 그래도 안 들어가거든요. 어찌 여기에서 삭제가 되어 있는데 그거 다시 만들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들어갔던 문제가 이거였잖아요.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래서 저걸로 그대로 만들 건데 이걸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이거를 진짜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해주는 게 되게 고통스러운데 제 입장에서 진짜 고통스러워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안 해주면 이걸 기억하는 공부하는 학생 입장에서 고통스러워요. 이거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답은 일단 적어주고 she forgot to apply for the job이 맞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설명을 써줘야 돼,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일단 녹음해주고 she forgot to apply for the job. She forgot to apply for the job. 이렇게 되는데 왜 이렇게 되냐, 이걸 설명을 해줘야 돼요. Forget plus 동사 ing는 forget 이걸 먼저 써주자. 그러면은 forget 플러스 to부정사, to부정사라고 그냥 읽을까? 이게 더 낫겠다, 학생이 받아들이기에. to부정사는 뭐뭐 해야 한다는 것을 잊었다 라는 뜻이고 동명사는 뭐뭐 해야 한다는 것을 잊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한국말에서는 이 차이가 구분점이 없어요. 그래서 두 개를 그냥 똑같이 쓰는데 영어에서는 이걸 구분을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다. 이거는 미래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엔 이게 구분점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과거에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forgot applying for the job이면 이미 있었던 일에 대한 얘기가 돼버리는 거고 forgot to apply for the job이면은 미래. 근데 이 말에서는 그녀는 그 일에 지원해야 한다는 것을 잊었다. 근데 이것도 지금 미래가 없네. 이 구분점을 어떻게 잡아줘야 될까? 되게 좀 아이가 납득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게 숙제로 한 방에 시켜주는 게 솔직히 쉽진 않네요. Apply 이거 둘 다 되는구나. 이렇게 되면은 그럼 아이 잘못이 아니네. 제 문제의 잘못이네. 여기에다 미래라고 써줘야 돼. 그것밖에 없어. 문맥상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미래에 있어야 될 일인지 아니면 과거에 그랬다는 것인지. 근데 여기에 문맥이 없어요, 애초에 그런 게.
이거를 대화문으로 완성시키지 않으면 안 되니까 이걸 그냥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미래라고. 그거는 to를 쓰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시키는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일단 편성을 해 놓을게요. 이거밖에 방법이 없겠어요, 지금 현재. 일단 하나 편성을 해놨습니다. Stella로 갔나? 옮겨야겠다. 고통스러워요. 되게 고통스러운데 이게 맞아. 이렇게 해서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만들어주지 않으면 아이들은 이해 못해요. 아, 이 아이들은 이해 못하는 게 아니라 어른들은 이해 더 못해요. 근데 올챙이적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냥. 자긴 잘할 줄 알아. 근데 어른들이랑 성인반 수업 돌려보면 숙제 안 하는 거 어른들이고 뭐 핑계 많은 거 어른들입니다. 아이들은 너무 열심히 하고 너무 잘하고 있고 그래서 아이들한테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제가 스스로도 찾아서 아이들 숙제하는 만큼을 하는 거예요. 일본어 혼자 공부하고. 왜냐면은 설득이 안 되잖아. 왜 너는 시키는데 나는 너는 시키기만 하고 나는 하기만 해야 돼. 이 마음 당연히 들 수 있다고요. 잠깐만, deck 변경을 좀 할 건데 <laughs> 왜 deck 변경 여기 있구나. Homework로 넣겠습니다. 이게 필요해. 이런 설명을 해주지 않으면 안 돼요.
명사.
이거 너무 빨리 답이 나오는데 그냥.
명사.
Noun 여기 있구나. 그럼 그럴 수 있지.
Please give me
일단 잘했어요. 명사는 몰라도 써야 될 중심은 나왔잖아. Please give me가 나왔으면 끝난 거죠. 그 다음에는 단어를 모르는 거지 이제.
all these ornaments on the Christmas tree.
Ornament인데
Please give me those ornaments on the Christmas tree.
잘했네요. 잘했고요. 능동태 수동태 할 수 있나?
The homework has been done by her.
그게 능동태면
그녀의 아니,
She has done her homework 이렇게 되지 않나?
She has done her homework.
그렇죠. 잘했습니다. 잘하고 있네.
Focus. 쉬워 좋은 거요.
저건 뭐 쉬운 거니까 넘어가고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다. How long has it 이런 식으로 가야 되지 않나?
How long does it been? How long has it been?
그렇게 해도 되고요.
I did. For dinner.
What I did 이거 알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초반부에 나온 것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매달다 무엇을 아이고.
딱히 다른 건 없어.
To escape the country.
이것도 볼게요. 잠깐. Decided는 무조건 to예요.
He decided to escape the country. He decided to escape the country.
이건 무조건 to예요, 그냥.
이런 거 말고 좀 아이가 봐야 할 게 뭐가 있을까?
Yes. What is more I have no more.
딱히 없어요.
나는, 아, 내가 너, 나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작 쪽으로 가볼게요. 영작에서 해줄 게 좀 많을 것 같은데 봅시다. 어디서부터 했어? Light 521번부터 했나 보다. 그죠? Lightly를 쓸 수 있어? Lightly가 가볍게가 돼? 아, 아리야. 되네요. 되면 된 거고. 아, 전체적으로 답을 볼게요. 그냥 끝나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많이 했네, 되게. 몇 번 요약을 하면, 아, light부터니까 많이 하진 않았구나. At last, the development become known to everyone. 이거 become known to everyone을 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이제 그렇게 되어졌다라는 말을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저건 짝 약간 좀 살짝 어색한데 그렇다고 틀릴 수 있나 이게? 모르겠네. 저도 쓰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죠. 다음 문장을 바르게 고치시오. 근데 at last the development become known to everyone인데 여기에 만약에 이게 development에서 become이 들어올 건 becomes가 돼야 되고 근데 저는 이거를 has become이라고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걸 고치겠습니다. 그래서 at last는 뺄게요. 좋은 문장을 만들기 위한 구성 요소이면 분명하나 좋은 숙제를 만들기 위한 구성 요소는 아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엔 the development has become known to everyone. The development has become known to everyone. The development has become known to everyone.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1번 development가 3인칭 단수라서 become을 쓸 거면 becomes가 돼야 돼요. 되어야 한다. 그래서 이게 하나가 틀린 거고 두 번째는 이렇게 된 일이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라 이렇게 되어 그러니까 모두에게 알려져 왔다이기 때문에 시제에는 현재 완료가 들어와야 돼요. 이것 좀 한국어에서 설명하기 힘든 부분일 수도 있는데 이 두 개 때문에 has become이 맞아요, 사실상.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은 아이가 이해할 수 있을까?
The development become known to everyone. 이것도 되긴 하는데 솔직히 이렇게 하려면 became이 돼야지. 그리고 현재 완료. 그리고 이게 이거를 따로 잡아서 얘기를 하자면은 하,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되냐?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 진짜 이게 숙제가 점점 할수록 첨삭해주기가 힘든 게 단편적인 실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더 이상은. 그래서 가르쳐 줄 게 되게 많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 이게 두 번째가 되는 게 맞고 모두에게 알려져 왔다. 이 상황은 모두에게 알려져 왔다라는 현재 진행, 현재 완료에 더 어울리는 상황이기에 현재 완료 시제 사용. 이게 맞아요. 일단은 그 다음에 또 다른 부분을 어떻게 잡아줘야 되냐면은 이 상황은 계속해서 지속되는 과거부터 시작돼서 계속 진행되는 상황이기에 현재 완료 시제가 어울림. 이것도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상황을 평소 시제로 쓰기 애매한 이유는 이걸 알려줘야지. 이걸 어떻게 내가 설명할 수 있을까? 그 개발이 개발이었나 개발이었나 개발 그 발전이 모두에게 알려진 것은 자연의 섭리 같은 그런 것도 아니고 이 설명하기 되게 어렵다. 정말 어렵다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거를? 영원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영원한 것도 아니면서 과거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계속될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이기에 현재 완료로 쓰는 게 너무 적당하다. 이거예요. 평소 시제로 써서 왜 안 돼요? 라고 계속 따지면 할 말은 없어. 근데 아무도 그렇게 안 쓸 것 같아, 이 문장을. 5번.
이걸 과거 시제로는 써도 돼요. The development became known to everyone. 이건 가능해. 과거 시제로 써도 괜찮다. 괜찮음. 하지만 그러면 이제는 잊혀졌다는 것인지 아니면 아직도 모두가 안다는 것인지에 대한 정확한 설명은 없음. 요런 게 되는데 시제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다면 이걸 이해를 할 텐데 하나하나의 시제가 어디에 쓰이는지에 대한 그런 게 없다면은 이걸 약간 어렵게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렵게 받아들이는 것 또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누군가는 해줘야 돼. 이건 현재 완료가 어울려요. 이렇게 일단은 주도록 하겠습니다. 풀기는 쉬운데 완벽히 이해하기는 어려운 방식으로 줬어요. 더 보면 4시간이 완전히 갈려 나가는데 이미 16분째 이러고 있거든요. 그거보다 사실 더 많이. 보자. 이거 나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이거 틀렸죠. He doesn't like to people say. 근데 시간이 없어요. 제가 이걸 잡아줄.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시간을 다 갈아먹을 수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 근데 앞에서 잡아준 두 가지가 너무 중요한 거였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게 지금 그냥 넘어간다고 해도 어차피 똑같은 실수는 계속 발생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적으로 잡아갈 거예요. 조금 조금씩. 그리고 이해할 수밖에 없는 방식으로 숙제를 만드는데 시간을 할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case by case로 다 다뤄서는 끝도 없어요. 왜냐하면 똑같은 케이스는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아이가 이해하게끔 만들어주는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는 숙제를 제가 보고 나서 되는 것과 안 되는 것 구분해서 정말 안 되면 그건 수업에서 다루는 거, 그게 맞습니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